안녕하세요. 대삼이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할 때 서브웨이에서 먹기 좋은 메뉴 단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서브웨이 맨날 먹기도 질리고 그냥 뭐 가끔 서브웨이 갈 때 하나씩 이 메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바디 프로필 찍기 위해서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 메뉴 조합이 되게 꿀조합이고 맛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빵은 허니오트를 해줘요. 왜냐면 허니오트는 이제 곡물에 귀리가 들어가 있어요. 귀리는 또 슈퍼푸드고 배변 활동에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허니오트를 해주고, 여기서 꿀팁은 빵을 파는 거예요. 허니오트 해주세요. 그리고 빵 파주세요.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. 거기 직원이, 서브웨이 직원이 빵 살짝 찢어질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라고 물어봐요. 괜찮다고 하세요. 왜냐면 저는 빵을 이때까지 정말 많이 파달라고 했는데 한 번도 찢어진 적이 없었거든요. 이제 빵을 파면은 빵은 적게 먹고 야채랑 고기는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을 달라고 하세요. 왜냐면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이 한 번 먹을 때 단백질이 29g입니다. 보통 닭가슴살 100g에 단백질이 한 21에서 23g 정도 들어있는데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 이 메뉴 한 번 먹으면은 거의 30g의 단백질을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죠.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이 단백질이 제일 많으니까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으로 한다. 그 다음에 추가 선택할 메뉴 있냐고 물어보면 안 한다고 하세요. 왜냐면 안 해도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야채. 야채는 최대한 절임류는 빼는 게 좋아요. 할라피뇨, 피클, 올리브 빼면 좋은데 저는 올리브를 좋아해서 할라피뇨는 살짝 매운맛이 있어가지고 좋아해서 피클만 빼고 먹습니다. 근데 셋 다 별로 안 좋아하고 완전 나는 극한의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이러면 할라피뇨, 올리브, 피클을 빼고 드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소스. 저는 항상 허니 머스타드를 뿌려 먹었는데요. 왜냐면 할라피뇨랑 허니 머스타드 조합이 꽤 괜찮거든요. 근데 다이어트를 한다? 그러면 이 세 가지, 소금, 후추, 올리브오일 또는 소금, 후추, 레드와인 식초 이렇게만 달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되게 소스가 되게 밍밍하고 맛없을 것 같지만 실제로 먹어보면은 되게 담백하고 맛있거든요. 정리를 해보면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 하나 주세요. 빵은 허니오트로 주시고 빵 파주세요. 아메리칸 치즈 주세요. 아메리칸 치즈가 좀 짜고 맛있거든요. 그 다음에 소스는 소금, 후추, 올리브 오일 주세요. 또는 소금, 후추, 레드와인 식초 주세요. 이러고 마지막에 계산할 때 세트 할 거냐 단품 할 거냐 물어보죠. 이때 그냥 단품 주라고 하세요. 왜냐면 쿠키 정말 맛있죠. 저도 먹어봐서 알지만 쿠키 너무 커요. 거의 이만합니다. 그냥 서브웨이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 그 당시는 조금 배가 차거든요. 그래서 그거 먹고 아이스커피 착 땡기면 약간 배부릅니다. 이상 다이어트 식단이고요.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신다면 서브웨이에서 뭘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. 다이어터들을 위한 서브웨이 꿀조합 메뉴였거든요. 저같이 다이어트를 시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.